이삭과 리브가의 가족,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창세기 이십오 장 첫 부분에서는 아브라함의 일생이 결론에, 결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일생에 있어서 그의 아내가 먼저 죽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라를 너무나 보고 싶어 했기 때문에 다른 아내를 또 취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에 아브라함이 후처를 취하였으니 그 이름은 그두라라. 그러나 그는 미디안 족속으로부터 이삭을 보호하여 주었습니다. 그두라의 후손들이 연합하여 미디안 족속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에 죽었습니다. 그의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을 사라가 죽어 장사 지낸 곳 막벨라, 막벨라 굴에 장사 지냈습니다. 창세기 기자는 이스마엘의 역사를 짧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기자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삭에 대한 설명은 화자에 의해서 시작되고 족보도 시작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기도하였습니다. 이삭은 성장하면서 하나님을 알고 의지하였습니다. 그는 아버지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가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하고 온유한 성격을 소유하고 그의 권리를 위하여 싸우지 아니했으며 인내의 사람이었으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머니 사라가 죽은 후에 리브가를 주셔서 그를 많이 위로하셨습니다. 리브가는 이삭을 사랑하는 활동적인 사람이었으며 이삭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해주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구 절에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염소의 좋은 새끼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부친을 위하여 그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리브가는 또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리브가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향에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그녀는 한 번도 못 본 남자와 믿음으로 결정을 해서 결혼을 하였습니다. 이삭의 가족은 아브라함과 사라와 같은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리브가가 아이를 낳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첩을 데릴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삭은 기도하였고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이삭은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위대한 영적인 경험을 직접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하갈을 위하여서 이스마엘을 낳기까지 십 년밖에 기다리지 못하였습니다. 이삭은 이십 년 동안 아내를 위해서 기다렸고 기도하였습니다. 얼마나 많은 남편들이 아내를 위하여 기도하지 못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싸워서 전쟁터를 만들고 이혼을 하고 슬픈 가정을 만드는지 모릅니다. 이삭의 인내의 믿음이 상을 받게 됐습니다. 리브가는 쌍둥이를 잉태하게 되었습니다. 리브가는 자신이 쌍둥이를 낳을 줄 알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쌍둥이는 성격이 달라서 태어나기 전부터 싸웠습니다. 리브가는 왜 아이들이 <clears throat> 뱃속에서 싸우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리브가는 의사에게 가서 첨단 과학 장비로 검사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리브가는 이삭이 그녀에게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것에 대해서 불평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녀는 마음에 두려움을 가지고 이삭이 동정을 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믿고 의지하였습니다. 리브가는 약한 이삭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리브가의 기도하는 마음에 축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녀의 가족을 축복하셨고 그녀의 가족에 대하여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쌍둥이를 축복하실 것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 예언에는 단지 뱃속에 있는 두 아이에 관한 것뿐 아니라 아브라함과 이삭의 후손들을 통해서 전 세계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을 축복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습니다. 리브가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둘째, 야곱과 에서입니다. 리브가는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둘째, 야곱과 에서입니다.
<clears throat> 야곱과 에서는 밤과 낮이 다르듯이 성격이 달랐습니다. 외모도 서로 달랐습니다. 야곱은 부드러운 살결을 가졌고 에서는 빨갛고 털이 많았습니다. 둘째, 성격도 달랐습니다. 에서는 스포츠를 좋아했습니다. 에서는 사냥과 낚시와 여자들과 돌아다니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고 집에만 있고 어머니와 부엌에서 지내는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은 야심을 가진 남자였습니다. 야곱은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처음으로 첫 번째로 나오려고 야곱의 발 뒤꿈치를 잡고 나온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은 투쟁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모태에서부터 투쟁을 하였습니다. 야곱은 모태에서 먼저 나오려고 투쟁을 하다가 졌습니다. 그는 명예를 위하여 싸웠습니다. 그는 장자가 되는 영광을 차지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는 두 번째가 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한 번은 야곱이 부엌에서 붉은 팥죽을 쓰고 있었는데 에서가 들에서 사냥을 하고 돌아와서 너무 배가 고팠습니다. 팥죽 한 그릇 먹겠다고 형에게 먹겠느냐고 형에게 물었습니다. 야곱은 배고픈 형에게 팥죽 한 그릇과 장자의 권한과 바꾸라고 제안했습니다. 에서는 손쉽게 장자의 권한을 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에서는 장자의 권한을 파는 것에 맹세하였습니다. 그 다음 야곱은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을 주었습니다. 에서는 맛있게 먹었고 쭉 마시고는 떠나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야곱은 장자의 권한을 획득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 후에 야곱은 사랑을 위해서 투쟁을 하고 그 다음 부자가 되는 것을 위해서 몸부림치며 투쟁을 하고 가족을 위해서 투쟁을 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과도 씨름을 하였습니다. 그는 살아있었고 물살을 거슬러 상류 쪽으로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이삭은 남자답고 행복하고 운 좋은 장자를 좋아했습니다. 이삭은 사냥을 해서 집에 가져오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부분적으로는 야곱이 집에서 가정일을 돕는 것을 좋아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리브가는 작은 아들이 하나님께 축복하고 쓰임을 받을 것을 알았습니다. 이십 절에서 삼십 절에 보면 왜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고 에서는 선택하지 아니하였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기자는 에서는 그의 장자의 권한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서는 육체적인 수준에 의해서 살았습니다.
에서는 장자의 권한이 가치가 현실에 있어서 중요하지 않고 눈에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에서는 현실적인 실용주의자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성실하고 충성스럽게 사는 것은지 모릅니다. 이런 사람은 감정에 이끌려 사는 사람이며 순간에 필요한 것과 요구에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에는 관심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사람들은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하나님의 약속들도 신실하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야곱도 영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야곱은 명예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둘째가 아니라 첫 번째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야곱은 이해는 완전히 하지 못하였지만 언약의 축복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야곱은 현실적인 실용주의자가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기자는 장자의 권한을 소홀히 한 에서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에 음행하는 자와 꼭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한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서는 경건치 않는 사람이었고 부도덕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을 축복해 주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다 볼 때 장자의 권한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 언약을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편에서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 쪽에 굳게 선 사람입니다. 오늘 이 시대의 젊은이들에게 명예심을 갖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 편에 서도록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젊은이들에게 영적인 일의 중요성과 가치를 가르쳐 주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처와 집과 옷과 마실 것을 갖는데 정력을 다 쏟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구속 역사편에 무엇보다도 서는 사람들을 많이 일어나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